안녕하세요. 우리 마마도 기 세우고 안녕하세요. 네, 저는 제가 불안장애가 있으면서 그 안에 이제 작은 범주로 공황장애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항상 그 공황장애랑 저혈당이랑 상당히 많이 헷갈렸어요. 제가 또 밥을 잘 챙겨 먹지 않는 스타일이라서 저혈당이 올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저는 우선 혈당은 정상입니다. 네, 혈당이 높거나 그런 사람은 아니고요. 건강은 다 정상이에요. 근데 혹시 저혈당일 수도 있겠다 싶어서 제가 전에 유튜브에서 말씀을 드렸더니 이거 영상 보신 분들 중에서 혹시 저혈당일 수도 있다고 포도당 캔디를 챙겨서 다녀보라고 하시더라고요. 포도당 캔디를 먹어보고 괜찮아지면 저혈당이었던 거고, 그거를 먹었는데도 효과가 없으면 이제 공황장애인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아까 아침에 제가 무릎 관절약 이모튼 타러 병원 갔다가 약국에 마침 포도당 캔디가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포도당 캔디를 하나 샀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거 먹으면 저혈당 됐다가 금방 괜찮아지나요? 하고 여쭤봤더니 약사님께서 바로 괜찮아진다고, 한 알 먹고 약하면은 두 알, 세 알까지 먹어도 된다고, 근데 먹으면 바로 효과 나타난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그 약을 사서 가방에 넣었죠. 캔디 같은 거예요. 이렇게 빨아먹는 거. 그래가지고 아까 이제 오늘 제가 강남역에 갔다 왔거든요. 근데 지하철을 조금 오래 탔어요. 한 40분 정도? 새로 나온 손석구가 선전하는 켈리라는 맥주가 있어요. 그 맥주 팝업 스토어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촬영할 겸 갔다 왔는데 지하철을 좀 오래 타고 또 그게 2호선이라서 사람이 상당히 많았어요. 그리고 저의 그 공황장애인지 아니면 저혈당인지 그 헷갈리는 증상은 주로 제가 지하철에서 많이 나타나요. 신기하게. 이렇게 야외나 이런 데서는 전혀 그런 증상이 없거든요. 근데 꼭 지하철 아니면 버스 이런 데서 그런 증상이 많이 나타나거든요. 근데 아까 지하철에서도 증상이 조금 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캔디가 또 마침 있었어요. 그래서 한번 먹어봤습니다. 포도당 캔디를. 근데 먹어봤는데 먹어도 똑같더라고요. 10분이 지나도 그냥 계속 같은 상태이더라고요. 20분이 지나도 똑같고, 내려가지고 이제 걸어가는데도 회복이 되는 느낌은 안 들었어요. 그래서 아까 그 캔디를 먹어보니까 저혈당이 아니었나 봐요. 그리고 제가 그 특정 장소에서 자꾸 나타나는 거 보면 저혈당이 아닌 것 같아요. 저혈당이면 뭐 야외에서도 그래야 되고, 그런데 꼭 주로 지하철에서 그러거든요. 그래서 아까 그 포도당 캔디를 사서 먹어보길 잘한 것 같아요. 항상 저는 이게 약간 공황인 증상인지 저혈당인지 항상 궁금했는데 오늘 보니까 저혈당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 추천해주신 구독자님 분들, 구독자분이 아니셔도 그거 보고 댓글 남겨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려요. 덕분에 제가 그거 먹고 조금, 저는 항상 제 증상이 의심스러웠거든요. 저는 우울증도 아닌 것 같고 사람이 어떻게 맨날 즐거워요. 보통 우울한 시간이 더 많지 않나요? 그러니까 사람이 항상 이렇게 들떠 있으면 그게 약간 조증 아닌가요? 그래서 저는 제가 우울증이라는 것도 정말 이상했고, 제가 인정할 수 있는 건 불안장애. 그거는 제가 좀 겁이 많아요. 그래서 주사바늘만 봐도 막 기절하고 이런 스타일이라 그거는 제가 알거든요. 제가 불안장애가 있다는 거는. 근데 공황장애는 좀 의심스러웠는데 오늘 생각해보니까 제가 주로 지하철에서만 저혈당 증상이 나타나고, 그래서 혹시나 해서 포도당 캔디를 먹었는데 전혀 반응이 없고, 그래서 공황이 맞구나. 근데 그게 지하철에서 몇 번 그러고 나니까 약간 지하철을 타면은 겁이 나요. 나 지하철 탔는데 또 그러는 거 아닐까? 그러면서 그런 증상이 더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그게 뭐 예기 불안이라고 하나? 한번 그런 상황을 겪고 나면 또 그런 상황이 올까 좀 두렵거든요. 근데 아까 제가 좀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저혈당일 때도 있겠죠. 정말 배가 고파서. 근데 그럴 때는 막 배가 고파서가, 아유, 오늘 말도 잘 안 나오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오늘 좀 피곤해요. 새벽 6시에 일어났어요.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병원 갔다 오고 하느라고 이제 좀 잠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전 그 포도당 캔디 덕분에 좀 저혈당이 아니란 건 알았어요. 근데 제가 왜 지하철을 자꾸 이렇게 무서워하는지 모르겠네요. 전 지하철이 무섭지 않거든요. <laughs> 저는 택시를 못 탄다고 그랬는데 택시는 좀 솔직히 무서워요. 택시나 자가용은. 저는 그게 사고가 날까봐 상당히 겁이 나거든요. 옆에서 이렇게 차가 와서 들이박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서 택시는 정말 무서워요. 그래서 못 타는데 나머지는 그렇지 않거든요. 근데 오늘 생각해보니까 제가 그런 알 수 없는 증상이 지하철에서만 나타나더라고요. 근데 요즘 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오늘은 좀 하루 종일 조금 안 좋아요. 예, 약간 상태가. 몸도 살짝살짝 떨리고 오늘은 조금 몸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일찍 일어나서 피곤한 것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일찍 자려고 합니다. 네. 저처럼 이렇게 헷갈리는 증상 있으신 분들 그런 포도당 캔디 같은 거 가지고 다니면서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또 진짜 혈당 떨어질 때도 있잖아요. 이럴 때도 너무 이렇게 단 거 먹는 것보다는 포도당 캔디 같은 게 훨씬 몸에도 좋을 것 같고, 네. 그 포도당 캔디가 한 10알 들었나? 그런데 제가 산 약국에서는 2,500원이었어요. 근데 맛도 5, 6가지 맛 되더라고요. 근데 맛은 없어요. <laughs> 사탕처럼 맛있는 맛은 아닙니다. 그냥 약간 그 발포 비타민제? 그렇게 생겼고요. 그러니까 못 먹을 맛은 아닌데 맛있지는 않아요. 그냥 입에 물고 있으면 금방 녹고요. 네, 그래서 저도 이제 항상 여분으로 가지고는 다니려고요. 네. 근데 지하철에서 그럴 때는 내려야 되거든요. 방법이 없어요. 그게 안 내리고 버틴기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막 식은땀이 나면서 이제 눈앞이 번쩍번쩍 하면서 약간 기절할 것 같은 막 그런 기분이 들거든요. 그래서 내려야 되기 때문에 좀 되게 곤란해요. 그 시간도 지체되고, 근데 정말 힘들면 내리죠. 근데 그런 거 아니면은 그냥 버티고 막 가는데, 하여튼 참 왜 이렇게 세상 쫄보로 태어나서 지하철도 무섭고 택시도 못타고 자가용도 못타고 고속버스도 못타고 기차는 그나마 좀 탑니다. 근데 기차에서도 안전하진 않아요. 가끔 그럴 때가 있고요. 그리고 비행기에서는 한 번도 그런 증상이 없었어요. 근데 저번에 한 번 비행기에서 그런 증상이 살짝 온 적이 있어요. 제가 원래 비행기 타기 전에 항상 약을 먹는데 혹시나 해서 그날 약을 안 챙겨 먹어서 그런 거일 수도 있고요.
네, 그래서 오늘 저는 그 캔디를 먹어보고 이게 저혈당은 아니구나 하는 거를 알았습니다. 네, 아무튼 조언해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앞으로 영상 보시고 또 저한테 좀 해주실 말씀이나 뭐 그런 얘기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저도 뭐 이런 지가 이렇게 오래되지 않았고 저도 저의 증상에 대해서 확신을 할 수가 없고 병에 대해서도 그렇게 확신을 못 가지겠어요. 그래서 저는 저랑 같은 증상 겪는 분들이나 약 드시는 분들하고 좀 소통을 많이 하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저 이번에 자기 전에 먹는 약이 큐로켈이 이제 포함된 약을 먹는데 확실히 약이 좀 저는 그 큐로켈인가 그 약이 되게 잘 듣는 것 같아요. 그 약 먹으면은 잠을 진짜 30분 이내로 자고 좀 푹 자는 편이에요. 푹 자서 아침에 일찍 깨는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러네요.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별 내용 없는데 그래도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영상 앞으로도 많이 시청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마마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다음에 또 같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